말씀을 같이 보도록 할까요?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33편 말씀입니다. 시편 133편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할까요? 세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다툼과 그리고 전쟁을 겪어본 사람은 이 평화와 화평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고 그 화평함이 얼마나 큰 복인지 알 수 있지요. 특별히 교회 안에 이런 분쟁이 있다고 하면 참 그 분쟁 가운데 교회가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 사모하는 것, 교회 안에 화평함이 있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자랐던 교회는 이런 다툼이 좀 많았던 교회였고, 교회가 또 여러 가지 고통과 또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교회였기 때문에 이 교회 안에 평안함이 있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목회하면서도 교회 안의 싸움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면 참 마음이 아파요. 뭐 큰 싸움이 아니더라도 자질구레한 싸움들은 교회 안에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아픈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옳고 그르고 싸울 것이 없는데 교회 안에서 옳고 그름을 따지고 싸우기 시작하고 또 마음에 든다 안 든다로 싸우기 시작을 하면 이거 끝도 없는 싸움이 되지요. 드러나 싸우는 건 그래도 좀 나아요. 드러내지 않고 싸우는 게 더 힘듭니다. 괜히 이렇게 째려보고 가고 괜히 흘겨보고 가면서 성도 간에 또 공동체 안에 그런 다툼이 있을 때 참 그 교회 안에 그런 분열과 아픔의 영들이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되지요. 싸우는 것보다 더 충격적인 게 뭐냐면 교회 안에서 싸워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 충격적입니다. 싸움, 사람이 같이 있기 때문에 다툼이 없을 수는 없어요. 근데 교회 안에서 싸워도 된다라고 <laughs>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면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한 장로님은 담임 목사님한테 무조건 반기를 드는 것이 자기 사명으로 생각하시는 장로님이 계셔서 참 어떻게 제가 이제 부목사 때 만났던 또 그분 직업이 또 이게 법원에서 일하신 분이세요. 어우, 예리하세요. 어떻게 이렇게 반대를 이유를 잘 찾아내시는지 모르겠는데 뭘 했다 하면 이유를 찾아서 반대하시는데 야, 이거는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반대 아닌 반대를 하면 그걸 설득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정말 교회가 어떤 곳인지 몰라서 그렇고 싸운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서 그렇게 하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이 특별한 감동이 있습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지. 이 시편은 다윗이 쓴 시편이지요. 성도들이 함께 어울려 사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복된지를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성전을 향하여 올라가는 순례자들이요, 이 시편으로 노래하면서 서로를 축복하며 올라가며 부르는 찬양입니다. 그들에게 함께 어울려 순례길을 가는 동료들의 존재는 말할 수 없는 서로의 위로가 됐지요. 또 서로에겐 기쁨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같이 순례길을 가면서 서로 힘들고 어려운 길들을 가면서 서로 위로해 가면서 그 길을 함께 격려하며 올라가는 거지요. 순례길을 가는데 언쟁하면서 간다 생각해 보세요. 지옥이지요. 욕하고 비난하고 서로 순례자면서 남보듯 하면서 간다면 그것이 무슨 순례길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삶은 이 순례길과 마찬가지이지요. 이것은 세상에서 순례자의 삶을 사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천국 공동체인 교회를 주셨지요. 이 교회 생활의 핵심은 사랑과 평화로 함께 어울려 지내는 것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가 서로 싸우라고 하나님이 만들어준 공동체가 아니겠지요. 십자가 안에서 서로 자기를 부인하고 그 안에서 상대방을 높이면서 서로가 하나 되어지고 사랑해주는 그 관계 가운데 있는 그 어울림의 공동체, 그것이 교회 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요. 교회의 자랑은 뭐가 되어야 될까요? 성도의 숫자일까요? 아니면 아름다운 본당, 예배당일까요? 아니면 영적으로 프로그램이 잘 된 것일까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 안에서 성도들이 하나가 되는 모습이 정말 교회의 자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화목하고 하나가 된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게 되지요. 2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지요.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라고 했습니다. 제사장 아론이요, 기름 부음 받을 때 그 기름이 머리에서부터 흘러서 수염을 타고 흘렀던 것처럼 화평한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와 거룩함의 상징이라는 거예요. 그 제사장, 대제사장인 아론의 모습을 통해서 그 임재와 거룩함을 드러내 보이는 것이요. 3절에 보면 앞부분에 이렇게 나오지요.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라고 합니다. 이 헐몬, 또 헤르몬산이라고도 하는데 이스라엘의 가장 북쪽에 있는 만년설입니다. 꼭대기에 가면 눈이 쌓여있는 산이지요. 거기에 쌓여있는 눈이 녹아내리기도 하고 또 그 산에 내린 이슬들이 모여서 그 요단강으로 흘러가서 건조한 이스라엘 땅을 촉촉하게 적시는, 그래서 이스라엘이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그 헐몬산의 복이 흘러내림과 같다라는 거지요. 바로 이렇게 화평한 교회는요, 성도들과 또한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 교회가 있는 지역 사회와 더 나아가 확대하면 이 나라의 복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나라의 교회가 몇 개나 됩니까? 적어도 4, 5만 개가 됩니다. 교파를 초월해서 전부 한다면 이 교회들이 다 평안해서 그 화평과 평안함을 그 지역과 나라에게 영향을 준다면 이 나라는 더할 나위 없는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나라가 되겠지요. 평화의 복은 모든 복을 복되게 하는 겁니다. 건강, 성공이 다 중요하지만 불화와 전쟁 가운데 이것이 있다고 한들 무엇이 복이 되겠습니까? 그 복 중에 가장 귀한 복이 바로 3절 뒤에 나오는 영생이지요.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이제 남성 1공동체하고 마르다 공동체가 함께 이제 작년처럼 수련회를 떠났습니다. 작년에는 거의 텐트 같은 곳, 좀 환경적으로 조금 좀 열악하긴 했죠. 그런데 옛날 생각나서 좀 좋긴 했습니다. 옛날에 그 텐트 치고 이렇게 씻는데도 그렇게 수월치 않았고 했던, 그리고 야외에서 모여서 식사하면서 거기서 모닥불 피워놓고 또 게임도 했던, 작년에 게임의 가장 핵심은 뿅망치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참참참. 그래서 그게 핵심이었는데 올해는 많이 업그레이드 돼서 활을 쏘는 활도 준비하시고 또 제기차기 하는 제기도 준비하시고 여러 가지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은혜를 누릴 수 있는데 그 가운데 제가 은혜를 받았던 건 뭐냐면 찬양이었습니다. 찬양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일남과 마르다 분들이 성가대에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화음으로 드리는 그 찬양의 소리가 참 귀하고 아름답게 들렸던 그 찬양의 소리였고 그것이 가장 은혜로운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또 편을 나눠서 게임을 했는데 어떻게 그게 또 10점짜리 한 장이야, 한 점이나 그 10점도 그 10점이 딱 나오는 순간 1점 차이로 역전이 돼서 또 이기게 되는, 진짜 이 올림픽에나 있을 법한 그런 일이 딱 나오는데 더 은혜가 됐던 거 뭐냐면 진 팀에서 야, 이거 어떻게 이거 하나님이 하지 않으면 이렇게 될 수 없어 라는 서로 격려하고 서로 즐거워하고 경쟁이 아닌 축복하고 오히려 연합하는 시간이 아니었나. 결국은 상은 다 나눠 가졌지요. 준비는 충분히 해갖고 오셔가지고 어떻게 딱 숫자에 맞게끔 돼서 다 일일이 한 명씩 다 나눠 가지긴 했지만 그 시간들이 진짜 오늘 말씀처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참 아름답다라는 그 은혜를 누렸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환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요. 바이러스, 요새 독감도 그렇고 다시 코로나가 유행한다고 합니다. 전염병이 유행이 되지요. 그러면 전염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것은 영적으로 더 심각한 전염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코로나나 이런 것들은 치료제가 있지만 영적으로 이런 영향력을 받을 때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어떠한 전염이 있을까요? 미움, 원망, 비난, 분노가 사람의 영혼을 굉장히 척박하게 만들고 그 영혼들을 다 메마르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들은 교회의 얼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담임 목사가 인상 쓰고 있으면 교회가 인상 쓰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어느 교회 목사님이든 아무리 아프고 아무리 힘들어도 얼굴을 웃으려고 하는 노력들을 많이 합니다. 뭐 목사들은 늘 즐거워서 웃겠습니까? 네, 즐겁지 않아도 웃어야 되고 속에 아픔이 있어도 웃어야 되고 하는 그 모습들이 있지요. 환경에 따라서 목사들이 흔들린다면 매 주마다 얼굴 색깔이 다 달라질 거예요. 그죠? 하지만 목사인 저도 그 환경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는 말씀에 붙잡혀 있고 주님 손에 붙잡혀 있고 늘 주님을 바라보는 그 위치에 있을 때 제 감정도 흔들리지 않고 늘 편한 가운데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거지요. 그건 담임 목사일 뿐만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 안에 붙잡혀 있을 때에 주변의 환경이나 여러 가지에 의해서 내 감정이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지요. 우리 주변에는 언제나 우리를 영적으로 무너뜨리려고 하는 강력한 힘들이 역사하고 있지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이요, 이런 고백을 해요. 늘 이 목사님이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참 힘들었던 목사님인데 주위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늘 있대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분인데 하루는 로마서 14장 10절을 읽는데 갑자기 심장마비에 딱 걸렸답니다. 뭐냐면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판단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이 말하는데 갑자기 심장이 딱 멈춰 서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그래요. 그때 비판적인 생각이 사단의 공격임을 깨닫고 말씀으로 대적하기 시작을 했답니다. 그러면서 이 좀 부정적인 생각을 했던 그 습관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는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적 환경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반응하면 안 됩니다. 영적 바이러스가 퍼진다면, 우리가 악성 바이러스가 퍼진다면 코로나 기간처럼 우리가 대처하는 방법들이 다 있지요. 또 대처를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적극적으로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육적인 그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영적인 바이러스에도 우리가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지요.
특별히 제가 부교역자로 있을 때 교회에 여러 가지 싸움이 일어날 때, 특별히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이 싸울 때 더더욱 힘들고요. 성도들끼리 싸울 때도 더 힘듭니다. 그런데 그 일을 바라볼 때 시각을 이렇게 바꾸니까 결코 마귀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겠다라고 결정을 딱 하니까 이 싸움을 하는 분들 통해서 마귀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도록 간구하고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때로는 그분들도 깨닫고 그 자리에서 딱 멈추고 더 이상의 나쁜 결과가 나오지 않도록 하나님이 멈추게 하시는 모습을 보게 돼요. 싸움과 다툼은 하나님이 좋은 결과, 열매를 맺게 하지 않게 하고 사단이 좋아하는 결과를 맺게 한다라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작은 분열이라도 무시하면 안 돼요. 마귀는 그 틈을 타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격려하는 영적 동지와 연합해 가야 합니다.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이라는 분은 주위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그 일기를 쓰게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자기 자신이 주님을 바라보며 살기 위해서라고 얘기를 해요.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한테 주님을 바라보자고, 그리고 그런 일기를 쓰자고 독려했던 이 프랑크 루박 박사님이기도 하고 선교사님이신데, 그렇게 했던 이유는 자신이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며 살기 위해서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좋은 배우자를 달라는 기도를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동역자, 영적으로 좋은 동역자가 될 사람을 달라는 기도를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내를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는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는데 우리 영적인 동지가 될 만한 내 동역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얼마나 기도를 합니까? 우리 예수님 한번 예로 볼까요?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밤새서 기도하는 적이 많이 나오지만 성경에는 두 번 정도 나옵니다. 첫 번째가 언제냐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기 전에 겟세마네 기도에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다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하나의 장면은 누가복음 6장에 보면 제자를 부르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기도했다라는 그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도 제자를 택하기 전에, 밤을 새서 기도하시고 간구한 다음 그 제자를 선택하고 신앙의 동지를 달라고 기도했던, 그리고 선택했던 그 모습을 봅니다. 우리에게도 정말 중요한 것은 신앙의 동역자. 우리가 세상에서의 친구들은 참 많습니다. 생각을 나누고 함께 여행 가고 함께 즐길 수 있는 친구는 많을지 모르겠지만 영적인 동지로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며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자라는 그 동역자를 만나는 것, 그것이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거지요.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것은 이 화평이 우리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화평하자고 구호를 외친다 한들 우리에게 화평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순종하라고 아무리 제가 외친다 한들 그 화평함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임할 수 있겠습니까? 탁월한 지도자가 있어서 지도자가 잘 인도하면 혹시 화평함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그것들은 얼마 가지 않습니다. 진정한 화평은 어디서부터 비롯되냐 하면 모든 사람의 눈이 그리스도를 향하여 나갈 때 가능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다라는 거지요. 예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가 되려면 모든 교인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상 12지파가 하나가 돼서 정말 다툼 없이 지냈던 시대가 있는데 그 시대가 바로 다윗 시대였습니다. 다윗의 지도력이 출중했다. 그 이유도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다윗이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사들이 통치할 때, 사사들이 그렇게 탁월한 사사들이 통치한 그때에도 여러분들 그때에도 다툼이 계속 있었다라는 거지요. 그들이 무엇 가지고 계속 요청했냐면 다른 민족들처럼 왕을 달라, 우리에게 왕이 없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니지요. 각 지파마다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 뿐 전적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왕을 달라고 졸라서 어떻게 했습니까? 사울 왕을 세웠지요. 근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비참하게 죽고 맙니다. 천국 같은 화평한 공동체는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성도 사이에 이루어지는 거지요. 진정 함께 어울려 지내는 교회 공동체는 모든 교인들이 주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성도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친한 사람들과 더 친해질 뿐입니다. 그게 뭐예요? 끼리끼리는 잘 지낸다라는 거지요. 더 나아가면 좋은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서로 집착하게 됩니다. 조금만 다른 사람이 관심을 주면 서로가 배신당했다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지요. 주님 안에서 누리는 진정한 성도의 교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이 사랑스러워 보여야 합니다. 주변에 나쁜 사람, 싫은 사람이 너무 많다고 탄식하지 마세요. 왜 주변에 나를 이렇게 공격하는 사람이 많나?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많나? 라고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보면 다투고 싸울 사람은 없지요. 예수님만 바라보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밖에 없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목사님들끼리 모이면 이런 얘기를 해요. 너무 거룩한 사람하고 함께 여행 다니면 재미없다고.
여러분들 저하고 여행 다니면 재밌겠습니까? 재미없겠습니까? <laughs> 대답은 좀 더 속으로 하시고요. 네, 농담처럼 하시는 이 목사님들이 이제 목사님들도 그래요. 너무 거룩해 보이는 분하고 같이 다니면 재미 하나도 없다고 이렇게 그냥 웃으면서 얘기를 하시기도 해요. 왜 거룩하게 살면 재미가 없다고 생각을 할까라는 거지요. 도대체 재미라는 게 뭘까? 어디서부터 우리가 재미를 느끼기에 거룩한 가운데 있는 것에서 우리가 재미를 못 느낀다고 할까? 그러면 우리 애들은 평생 굉장히 재미없게 사는 애들일 수밖에 없지요. 그지요? 목사들도 재밌습니다. <laughs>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과 여행하면 여러분들 주님을 떠나는, 그리고 주님 기뻐하지 않는 것 가운데 재미를 느낄 수 있겠지요. 우리가 늘 주님을 바라보려는 목적은 서로 안에 화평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행복한 결혼은 사람을 잘 만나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남편을 볼 때 예수님이 함께 보이고 아내를 볼 때 예수님이 함께 보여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게 되는 거지요. 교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지지요. 그런데 십자가 앞에서 모든 장벽이 허물어졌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남자와 여자, 주인과 종의 관계를 가로막는 장벽이 무너졌지요. 주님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할 사이가 없지요. 오직 주님 안에서만 하나됨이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이루어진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가 시험에 들어서요, 정말 하나 될 수 있는가 믿어지지 않는 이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 되는 것을 하라고 하시지는 않았을 것이다. 우리는 그렇게 믿지요. 하나님 못하실 게 뭐가 있겠습니까? 천지창조도 하셨고 또 동정녀로 통해서 예수님이 탄생하기도 하셨지요. 우리가 그걸 다 믿어요. 그것도 한 가지 더 믿어야겠지요. 뭐냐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4장 3절에 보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했지 하나 되게 하실 것을 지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됨을 선포하고 있는 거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 성령 안에서 이미 하나된 자들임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그 하나됨을 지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공동체의 화평, 생명처럼 지켜야겠지요. 그러려면 공동체 모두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자신이 그런 사람 되기를 힘써야 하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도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릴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진정한 비결이 되는 거지요.
우리 모두에게 이런 연합함이 있고 그 선함과 아름다움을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는 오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누리고 함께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툼이 없을 수 없어요. 하지만 그 다툼 가운데 내 마음을 내어던지는 것이 아니라 다툴 때에도 그 순간 예수님을 바라보고 다툼의 근원이 사단으로부터 또한 원치 않는 세력부터 온 것이라면 내가 믿음으로 그것을 끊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대할 때 교회 공동체 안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다시 한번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서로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잘못을 끌어안아주는 것, 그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진정한 모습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회를 보세요. 정치인들 보세요. 자기 내 잘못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어떻게든 상대방이 없는 그 허물까지 들춰내서 없는 것도 허물이 있다고 뒤집어 씌워서 그 사람 잘못으로 몰아붙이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은 망합니다. 그러면 이 나라는 망합니다. 지금 국회가 그렇게 망해가고 있어요. 국회가 그러니까 국민들도 나눠서 싸우고 있지요. 분열돼서 싸우고 있지요. 여러분들 이런 모습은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지 말아야 될 모습입니다. 교회가 하나가 되는 모습으로 우리 사회를 하나 되게 만들고 이 나라를 하나 되게 만드는 건 어쩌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세워나가야 될, 또 회복해야 될 참된 모습인 줄 믿습니다.